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2절을 보게 되면은 손자들이 평생에 하나님을 잘 경외하게 되면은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고, 그리고 너의 날이 장구하게 될 것이다. 장구하게 될 것이다. 오래 평안하게 오래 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번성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계속해서 축복의 말씀이 10절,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향해서 약속하신 땅을 주게 될 것이다. 그리고 건축하지 아니한 성읍을, 집을 준다는 거죠. 땅을 허락해주고, 그리고 집도 허락해주고, 그리고 11절에 너가 채우지 않은 아름다운 물건이 집을 주시고, 그리고 집안에 아름다운 물건들이 가득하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수고를 하지 않아도 이 우물물, 물을 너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고, 그리고 너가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풍족한 포도하고 감람나무, 이러한 것들을 이 물질, 먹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너가 수고하고 애쓰지 않더라도 너에게 이 포도하고 감람나무도 다 해결해 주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계명, 율법을 잘 지키고, 그리고 그것을 온 몸으로 살아나갈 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 어려운 이웃을 돌봐주고, 그리고 배려해주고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나누어 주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자세하게 기억을 해서 반드시 이렇게 수고하고 애쓰지 않더라도 너의 길을 형통합니다. 땅도 허락해주고, 그리고 집도 마련해주고, 그리고 집 안에 들어가는 모든 물건들도 다 책임져주고, 그리고 너가 애쓰지 않아도, 경제생활을 하지 않더라도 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이 이긴다. 사랑이. 사랑이. 근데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하게 믿고, 그리고 입술이 아닌 입술로 고백하면서, 그리고 온 몸으로 손발을 움직여서 내 몸으로 실제로 살아나가는 그 사랑, 그 사랑을 실천하는 그 사람이 모든 것을 이겨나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이러한 큰 은혜를, 복을 허락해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 말씀으로 신명기서 6장, 요한일서 3장, 요한복음 13장의 이 말씀으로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삶 속에 어떠한 것이 경험될지는 모르겠지만 늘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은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신명기서 6장, 요한일서 3장, 요한복음 13장의 말씀으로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몸으로 입술로 고백하고 그리고 몸으로 이웃을 잘 섬겨 나가게 되면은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을 다시 새겨보게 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번 한 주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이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쓰임받아 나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그리고 자녀 손들 또 우리 마을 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631장을 570장을 찬송하고 우리 신한순 집사님께서 헌금 봉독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570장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